사랑합니다. 예, 이번 주간에도 하나님이 축복하심으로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시온의 대로가 우리 모두에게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은 물론 가정, 지방, 해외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이 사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 이 바울이 권면을 우리가 아, 읽었는데 이것을 읽으면서 느낄 수 있는 게 뭐예요? 정말 우리들의 피와 살을 나눈 그런 형제지정의 마음으로 주는 권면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뭐냐라고 물으면 선뜻 대답하기가 어렵겠지만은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게 있죠. 우리가 어머니날 부르는 노래, 진자리 마른 자리 가리지 않고 우리를 길러주신 그 부모님의 사랑을 아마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 중에서 최고의 가치로 놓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 누이시는 그 어머니의 사랑, 이토록 자식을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은 끝도 한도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우리 어머님이 그래요. 야, 이놈아, 팔십 먹은 노인네가 육십 된 아들 길거리 건너갈 때 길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라고 한다. 이 부모의 마음을 너희들이 알긴 아냐 라고 하는 이야기를 말씀을 하는 것을 잘 듣고, 지금도 제가 이렇게 자리에서 우리 집사람이 아버지 어머니 사진을 옆에 쫙 걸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앉으면 이렇게 보게 돼 있는데 참 훌륭한 부모님이셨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하는 시간을 거의 매일 한 번씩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사도 바울 선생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정말 아, 피를 터뜨리는 그런 심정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복음을 낳은 자, 복음으로 낳은 자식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교회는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가 굉장히 상업도시고 크고 번성된 도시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인 사람은 아주 여러 종류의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교회는 세우기 세웠는데 도무지 쓸데없는 그 교인들이 시기와 분쟁에 휩싸여, 분쟁에 휩싸여서 복음의 참된 의미를 망각하고 어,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 망각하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치 부모가 자식의 잘못을 안타깝게 타이르는 모습으로 권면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읽어본 것입니다. 이는 참으로 진실한 하나님의 종 바울이 그 성도를 절절히 사랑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바울 선생은 고린도 교인들이 행하고 있는 많은 오해와 그릇된 판단을 바로잡아 올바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었던 모습을 우리는 여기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바울 선생이 이들 고린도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을 한번 우리 다 같이 생각해보고 그 말씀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는가를 생각해보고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 선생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귀중한 교훈 세 가지를 주고 있는데, 첫 번째로 바울 선생의 말씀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가를 한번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바울이 제일 먼저 한 이야기가 뭐야? 내가 너희를 무엇으로 낳았다? 복음으로 낳았다. 그러니까 복음 안에서 낳은 자식이다. 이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런 의미도 없는 논쟁으로 시간을 보내며 어, 분열하는 모습을 보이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늘 권면하는 말씀을 우리가 오늘 읽어보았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두 번째 전도를 통해서 전도 여행을 하면서 직접 개척한 교회라고 하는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그 고린도 교회를 세웠기에 바울은 정말 더더욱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간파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바울이 그렇게 애착을 들여서 세운 교회인데 소식을 들어보니까 그 고린도 교회가 서로 분당을 하고 파당을 짓고 서로를 향하여 비난을 일삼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 주위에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야 할 고린도 교회가 시험 속에서 헤매이는 것을 볼 때에 바울의 마음은 잘못된 길로 가는 자식을 바라보듯이 마음이 참으로 아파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말을 합니다. 자신이 떠나고 여러 다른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더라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이, 바울이 정말 어머니가 아기를 낳을 때 당했던 그 고통, 상고를 겪으며 낳은 복음의 자식임을 일깨우면서 자, 당신의 간절한 권고에 귀 기울여 줄 것을 호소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 간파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나 아볼로가 전한 복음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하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의미 없는 분쟁을 그치고 바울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상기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권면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큰 교훈이 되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어, 큰 교회가 큰 교회는 아니지만 많은 교회가 어, 겪는 작은 분쟁으로부터 시작해서 큰 어, 어, 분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우리도 각자 개인의 다른 그런 생각 때문에 아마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는 그런 것과는 다른지 모르지만 우리도 진통을 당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려도 어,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을 주제로 한 분쟁인가도 중요하겠지만은 그리스도의 몸이 몸인 교회가 가진 본질적인 사명을 생각할 때에 교회 분쟁은 절대로 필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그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분쟁은 뭐를 상하게 할까요? 교회가 다투고 분쟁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손상시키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교회는 어떻게 돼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모든 교회는, 이 우주교회는 누구의 피값으로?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이기에 정말 이 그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 있어서 모든 교회는 자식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은 한 몸을 이룬 지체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어, 사랑교회가 정말 모든 지체가 하나가 되는 거죠. 누구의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우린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를 어, 우리의 중심으로 해서 하나가 된다. 또 다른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교회, 세계 교회를 가리켜서 우리가 우주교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에 퍼져 있는 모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성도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 선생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에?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여러분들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깊이 생각해 보지 못하면은 아니 뭐 이런 교만한 말이 어디 있어? 또 그리고 이런 불순한 말이 어디 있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바울 선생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귀한 것들을 다 뒤로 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가지고 있는 가문, 바울이 가지고 있는 학식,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지위 이런 거 다 포기하고 예수를 영접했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런 세상을 것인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오직 뭐만 알기로 결심했다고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알기로 한 그 바울의 삶을 우리가 깊이 깊이 생각해 볼 때 바울이 복음전도 사역을 준행하면서 보인 끊임없는 모범을 생각할 때 충분히 이런 말씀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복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 선생이 주리고 헐벗고 매맞으면서도 온갖 핍박과 고통을 참으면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도만을 위해서 평생을 헌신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로마 광장에서 참수, 목이 달아나는 순교를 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바울은 정말 그 당시에 초대 교인들을 위해서 나를 보고 배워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할 수 있는 자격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는 권면은 복음의 자식을 향한 극진한 사랑의 표현이지 교만하고 건방지고 어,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 생각으로 이런 말씀을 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바울의 진심을 어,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의미인즉 부질없는 사소한 것들에 의해서 흔들리지 말고 오직 복음에 합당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기를 힘써 노력하라고 권면하는 것이라고 어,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힘을 지닌 권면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누가 감히 자기의 생활을 근거로 다른 이들에게 야, 나 좀 보고 배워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그 누구도 상대방을 가리켜서 나보고 좀 배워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도 그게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해 보건대 현대와 같은 혼탁한 시대에서야말로 이 바울과 같은 힘있고 강력한 권고가 필요한 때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 지도자들이 정말 바울 같은 삶을 살아서 성도들이여, 형제들이여, 자매들이여, 나를 보고 따라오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지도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사람 기다리지 마세요. 예, 이런 사람 우리가 찾으려야 찾을 수가 없어요. 바울 같은 사람들, 예수님의 사도들은 예수님을 거의 닮은 삶을 살았지만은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사람들한테서 이런 모습을 찾기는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이런 사람을 찾거나 기다리지 말고 우리 모두가 정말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런 강한 신앙의 소유자가 되겠다고 결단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늘 생각을 해요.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도를 지키겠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겠다. 그리고 살아와 놓고는요, 구십구 퍼센트 그렇게 살았는데 한 가지를 못했어요. 내 자신을 절제하거나 뭐 좀 이렇게 온유하거나 그런 모습에서 내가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알아요. 그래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의 그 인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자기의 끓어오르는 이 자기의 본성을 억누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바울이 나를 본받아라 라고 할 때, 야, 그 심정으로 돌아가서 정말 오늘 총회가 있는 데 가서 내가 좀 열이 나더라도 꼭 나를 절제하고 정말 사랑으로 권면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지금 이제 살아가면서 아침에 눈만 뜨면은 첫째도 온유, 둘째도 온유, 셋째도 온유, 그렇게 하면서도 예, 나오면은 그런 얼굴에 뭐 화나는 표정도 짓고 좀 소리도 높아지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저한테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 정말 야, 사도 바울 같은 지도자가 안 나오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예수님 잘 믿어서 예수님 따라 살겠다고 결단하는 그런 신앙을 소유하는 내가 돼야 되겠다. 그 바로 여러분들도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요. 참 바울 선생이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말씀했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야, 배고프냐 밥 먹어라, 추우냐 옷 입어라, 소용없어요. 말만 해가지고는. 우리 기독교에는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실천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에서 아무리 사랑을 부르짖고 해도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면 위선자죠. 근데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 이 말씀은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우리들은 말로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행동으로 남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서로 자기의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면서 큰 목소리로 말하기를 서슴지 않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 선생이 주신 이 마지막 권고는 진실로 큰 의미가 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의 씨앗이 올바르게 자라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편견과 아집에 휩싸인 말 혹은 논쟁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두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것이 옳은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지 않고는 말의 차원에서 머무르는 것이라면 아무런 필요가 없음을 단적으로 나타내 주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관철되어 인간과 그 세계를 향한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이기에 우리 믿는 자들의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 그리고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뭐에 의존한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에 의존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다 그랬습니다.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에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를 보존하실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자신의 열심히 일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당신 스스로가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하나님의 뜻이 섭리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온전히 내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 믿는다고 그러고 믿는 거는 이쪽에 오른손에 두고 행동하는 건 왼쪽으로 해서 믿음과 행동이 전혀 다른 행위를 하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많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믿음과 내 행위가 일치되지 못하면 우리가 지금 예수 믿는다고 하고 우리가 드리는 모든 노력이 허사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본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한 이 바울의 권면들은 다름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그 이천 년 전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형식은 거룩한 모양으로 지키고 있으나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영적인 부채감에 늘 고민하는 우리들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복음의 진실한 핵심을 멀리 두고 주변적이고 어, 사소한 것들로 논쟁을 일삼는 편협한 우리 자신들을 어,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현실 생활을 지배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스스로가 복음의 자식이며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 나가는 하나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 또 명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 이것은 우리의 존재성 한 귀퉁이에 그저 붙이고 다니는 조각이 아닙니다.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정말 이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존재성을 결정짓는 근본적인 것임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우리에게 주신 말이 뭐예요? 여러분은 내가 복음을 복음 안에서 난 자식이다. 그러니까 그것은 고린도 교인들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바울이 복음으로 난 자식이라고 하는 그런 긍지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 이전에 먼저 바울을 본받아서 예수님 비슷하게라도 돼가는 우리가 돼야 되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실천으로 하는 거다. 아멘. 예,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정말 매일매일 혀를 깨물고 정말 성경 말씀에 순종해서 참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귀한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잘 못 전한 것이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다 이해하고 정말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겠다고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인사하세요. 사랑합니다. 예, 이제 오늘 우리 다 같이 오백 장 찬송 부르시면서 오늘 내가 정말 바울이 말씀하신 대로 말보다는 실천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라고 결단하시는 시간 갖겠다고 그렇게 결심하시면서 오백 장 찬송 다 같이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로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입술어 돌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주여 세 번 합니다.
주여,
자여, 자여.